참 예수님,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구일 연중 제이 주간 수요일 미리미리 듣는 미리말씀의 노엘 신부입니다. 우리의 여러 가지 감각 중에 시각, 보는 것이 우리의 생각과 가장 긴밀하게 소통하기도 하죠. 멍하니 있을 때를 제외하고는 무엇인가를 보기 위해 시선에 초점을 맞추게 되고 이 초점에 들어오는 대상을 인지하며 머릿속으로 생각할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어쩌면 우리의 신앙생활도 이러한 측면에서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수님을 바라보는 우리의 시선이 어디에 초점을 맞추느냐에 따라 주님을 향한 우리의 생각과 마음이 여러 갈래로 뻗어나가게 되겠죠. 그렇게 우리는 주님께서 보여주시고자 하는 바에 올바로 신앙의 초점을 맞추고 그 시선이 우리의 신앙으로 뻗어나갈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복음 말씀은 그분께서 안식일에 그 사람을 고쳐주시는지 지켜보고 있었다라는 구절을 통해 바리사이를 포함한 그 자리에 있던 사람들의 시선이 한 곳으로 향하고 있음을 전해줍니다. 우리 역시 그 시선에 동참하여 오늘 복음의 자리를 머릿속으로 그려보며 예수님께서 보여주시는 그림에 시선을 맞춰보고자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회당 한가운데에 서 계신 예수님께서는 손이 오그라든 사람에게 손짓하시어 그를 회당 가운데로 부르십니다. 사람들의 시선은 이제 그 사람에게로, 특히 그의 오그라든 손을 바라보게 되겠죠. 손을뻗어라. 예수님의 이 한마디 말씀에 그의 손은 이제 곧게 펴집니다. 그리고 사람들의 시선에 곧게 펴진 그의 손이 들어옵니다. 조금 전까지 평생 자신을 괴롭히며 오그라들었던 손이 곧게 펴졌는데 그가 손을 내리뻗으며 차렷 자세로 있지는 않았겠죠. 아마도 믿기지 않는다는 듯이 또 너무나 신기하다는 듯이 그 역시 자신의 시선으로 그 손을 직접 바라보기 위해 손을 이렇게 자신의 눈앞에 놓지 않았을까 묵상해 봅니다. 바로 그 순간 그의 손을 따라다니는 시선에 들어오는 것이 한 가지 있게 되죠. 바로 그의 얼굴, 이 놀라운 기적을 몸으로 체험하여 기쁨을 감출 수 없는 그의 표정이 손 너머에서 함께 보이게 됩니다.
이 생명을 주관하시는 예수님께서 생명을 선물해 주신 그 순간의 행복을 눈앞에서 바라보고 있는데 어느 누가 반대할 수 있을까요? 오직 기쁨의 생생함과 여운만이 자리할 뿐입니다. 그의 손이 펴지자마자 기쁨을 느끼기도 전에 예수님을 없애버리기 위해 모의를 시작한 바리사이들만이 이 기쁨을 보지 못했겠죠. 그들을 제외하고는 현장에 있던 모든 사람들, 그리고 오늘 이 말씀을 함께 묵상하는 그의 손을 따라 시선을 옮겨가던 우리들은 이제 누군가의 희망이 이루어진 그 기쁨의 순간 앞에서 예수님의 사랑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랑 앞에서 우리 각자의 희망을 그분 사랑의 믿음으로 뻗어나갈 수 있는 길을 찾게 됩니다. 우리가 복음서에서 자주 접하게 되는 예수님의 기적은 단순히 그분께서 우리 인간의 능력을 뛰어넘는 놀라운 힘을 가지셨다는 것을 알려주는 것이 아니죠. 누군가에게 더없이 간절했던 소망이 현실이 되는 순간을 가능하게 해주시는 예수님의 사랑을, 또 그로 인해 기뻐하는 이들의 모습을 보여주며 우리 또한 내가 지금 가장 간절히 바라는 것이 이루어질 수 있으리라는 희망으로 초대받고 있는 것이죠. 바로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그림을 통해 전달되고 있는 희망으로의 초대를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의 말씀 안에서 시작하는 오늘 하루, 우리가 바라본 곧게 펴진 손을, 그리고 그 손을 바라보는 기쁜 얼굴을 마음에 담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마음속 간절한 바람을 우리가 바라본 주님의 사랑에 맡겨드리기를 소망해 봅니다. 주님 안에서 우리의 희망도 기쁨으로 뻗어나갈 수 있을 것이라 오늘 주님께서 우리를 초대해 주고 계십니다. 아멘.
참예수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